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옵션에서도 꿀리지 않고 승차감, 주행 능력, 공간성 어느 하나 빠짐없이 완벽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풀 체인지가 된 신형 익스플로러입니다. 이 차량은 육 세대 모델이고요. 이 점 삼 리미티드 사륜구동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펙 좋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팔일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성능상도 운전석 뒷도어만 다소 교환이 있지만 색깔 안 맞거나 단차 안 맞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가성비 있게 운용 가능한 차량인데요. 금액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에 이어서 지금 이 차량은 풀 옵션 모델이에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 거기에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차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어서 휠과 타이어는 이십이 인치의 멀티스포크 휠, 크롬 휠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타이어 잔여량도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전반적으로 화이트 바디에 펄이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 더 영롱하면서도 촌스럽지 않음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칠 인승 에스유브이 차량 저랑 같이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풀 체인지가 되면 상당히 고급스러워졌죠. 그릴부터 라이트 일체감 있고 상당히 잘 만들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찍을 때마다 어, 이거 진짜 한 번쯤 타보고 싶은 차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차고요. 양쪽 다 백화현상 없고 데이라이트도 위쪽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범퍼 컨디션도 붓페인트도 보이지 않다 보니까 아, 관리 잘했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하단부에는 전방 감지 센서와 전방 레이더 센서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측면부 쭉 넘어가실 건데 하, 칠 인승 에스유브이죠. 전장, 전고 상당히 크고 깁니다. 그래서 공간성에 대해서의 구애를 받지 않는다라고 추가 설명드리고요. 가솔린이다 보니까 정숙하면서도 묵직하게 나가는 맛이 상당히 매력적인 차입니다. 도어 캐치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있고요. 사이드미러엔 측방 감지 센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 피피에프 작업까지 되어 있는 차고요. 위쪽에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roof rack과 선루프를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측면부 봤을 때 이 C필러 같은 경우에도 뒤에 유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실내에서 덜 답답함을 느낄 수가 있겠습니다. 도장면도 지금 깔끔하죠? 이어서 후면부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큼지막하면서도 이 포드만의 단단함을 후면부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 포드만의 분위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깔끔했고 지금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있네요. 그리고 이 차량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 방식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네, 삼 열 전동 방식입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이용하셔가지고 삼 열의 의자를 작동하시면 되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작동이 됐습니다. 헤드레스트만 수동으로 틱 하고 올려주면 되고요. 이어서 접을 때는 한 번 더 버튼을 이용해서 네, 삼 열을 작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양 옆으로 수납 공간도 많고요. 이 열 폴딩 한다고 하면은 진짜 넓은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차크닉, 캠핑, 다양한 용도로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수납 공간과 자키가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전반적으로 깔끔했습니다. 트렁크 매트까지 사용하셔가지고 내장재도 깔끔합니다. 외관과 트렁크 봤습니다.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저희 익스플로러 찍을 때 느끼는 게 이 열까지 같이 넓다 보니까 키가 크신 분들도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는 매력 포인트가 있지 않을까 싶은 차량이고요. 이어서 이 차량 메인키와 보조키 두 벌 다 보유 중입니다. 원격 시동되고요. 이어서 트렁크 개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 운전석과 조수석에 전동 시트 있고요. 스피커도 지금 뱅앤 울룹슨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고가의 스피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시동 걸어볼 건데요. 버튼식 시동입니다. 네, 지금 이지액세스가 발동이 되었고, 네, 엔진은 가솔린 엔진음이죠. 상당히 정숙합니다. 핸들 떨림 일도 없다고 강조 한번 드리고요. 이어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 없습니다. 실주행거리 구만 삼천이십사 킬로미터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리면 핸들도 엄청 깔끔하죠. 이 가죽 부분 내구도가 다 장난이 아니네요. 자, 왼쪽에는 핸즈프리 기능과 핸들 조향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오른쪽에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부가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죠? 삼 초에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가운데에서 정품 디스플레이 안에 순정 내비게이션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핸들 뒤편 한번 보여드리면 paddle shift, 오른쪽에는 auto rain sensor, 왼쪽에는 차선 이탈 시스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뒤편에는 오토 라이트고요. 이어서 도어 트림 쪽에는 전자석의 윈도우, 오토 윈도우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에는 정품 디스플레이 보여주는데 연식이 좋은 만큼 이 차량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까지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실내에서 일곱 가지 색깔로 ambient까지 조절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여드릴 건데요. 화질 깔끔하죠? 가이드라인도 엄청 잘 따라오는 모습이고요. 어라운드 기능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 non-slip 패드 수납 공간이고요. 그 밑으로 다이얼 버튼들 많이 보여지죠? 풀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과 조수석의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 또 한 번의 수납 공간이고요. 컵홀더 두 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인데요. 이 전기형 모델에서는 없었습니다, 오토 홀드가. 하지만 연식이 좋아지면서 오토 홀드까지 들어가고요. 하단부로는 드라이브 모드 바꿀 수 있는 레버 보여졌고요. 그 밑으로 무선 충전 패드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커버가 보여지고요. 올렸을 때 깊숙한 수납 공간이 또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위쪽에는 이씨엠 룸미러고요. 그 위쪽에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작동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일 단과 이 단 방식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지금 내장재도 보여지고 있는데 오염도도 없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작동 잘 됐습니다. 일 열 봤으니 이 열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이 열 넘어왔습니다. 전기형과 비교해봐도 확실히 뭔가 달라진 게 딱 보여요. 손잡이 부분부터 가운데 센터 fascia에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된 모델이고요. 이어서 지금 이 열에도 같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는 컵 holder 두 개고요. 지금 측방에도 보여드리면 수동식 선커튼이 있습니다. 그래서 햇빛 가림막에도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 벤트 같은 경우에는 머리 위쪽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외관과 실내 봤는데 깔끔했죠? 그러면 엔진음은 어떨지 한번 듣고 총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네, 이 가운데의 스트럿 바 덕분에 사고가 나더라도 엔진에 대해서 조금 더 보호를 해줄 것 같고요. 엔진음도 상당히 정숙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십 년식 풀 체인지된 포드의 익스플로러 육 세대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구만 킬로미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